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. 잠언 이십칠 장 사 절. 오늘 본문에 따르면 투기가 분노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시기는 남의 삶을 넘보는 마음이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. 시기는 남의 인생을 탐할 뿐 아니라 분개하며 못마땅해 합니다. 칭찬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훌륭한 대상을 알아보고 기뻐하지만 시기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유복한 대상을 알아보고 배 아파합니다. 영국의 훌륭한 배우 존 길구드는 자서전에서 로런스 올리비에 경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햄릿을 연기해 비평가들의 극찬을 받았을 때 나는 울었다 라고 썼습니다. 시기는 남의 행복을 불행해합니다. 시기는 기뻐하는 사람 때문에 울고 우는 사람이 있으면 기뻐합니다. 경건한 마음 상태와는 정반대입니다. 시기를 근절하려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. 그분께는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라는 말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아버지, 제가 간절히 원하는 바를 남이 가졌어도 함께 행복해야 할 능력이 제게 필요합니다. 제 힘으로는 안 되지만 그런 사랑이 없이는 제대로 살 수 없습니다. 분통해하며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. 주님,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